배의 모든 사람들이 구조되어 한 섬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은 멜리데 섬. 섬 사람들은 낯선 이방인들을 따뜻하게 맞아주며 불을 피워주었습니다. 바울이 나뭇가지를 모아 불에 올려놓을 때였습니다. 독사 한 마리가 튀어나와 그의 손을 물었습니다. 섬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
이 사람은 분명 살인자야. 바다에선 살아났지만 공의가 그를 살려두지 않는군.
사람들은 그가 부어오르거나 쓰러질 것이라 생각했지만 바울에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신이다!
사람들은 놀라 소리칩니다. 그 후 그 섬의 추장 보블리오가 바울과 일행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병들어 열병과 이질로 누워 있었는데 바울이 그에게 가서 기도하고 안수하며 그를 고쳐주었습니다. 이 소문은 섬 전체로 퍼졌고 많은 병자들이 바울에게로 나와 고침을 받았습니다. 섬 사람들은 바울 일행들을 후하게 대접해 주었고 떠날 때 필요한 것까지 넉넉히 준비해 주었습니다. 세 달 후 바울과 일행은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다시 로마를 향해 항해합니다. 수라구사, 레기온을 거쳤고 보디올에서는 바울을 맞으러 나온 형제들로 인해 더욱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로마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너무나도 불행한 여정이었습니다. 폭풍을 만나 모든 소유를 잃고 낯선 땅에 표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의 시선은 달랐습니다. 그들의 여정에 멜리데 섬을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바울 일행을 통해 섬 전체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무사히 로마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실은 손해와 실패, 잃어버린 시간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그 모든 것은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지금 폭풍 가운데를 지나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그분의 뜻을 깨닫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저와 더 많은 묵상을 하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